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텍사스 스트리트가 있어요. 여기서 사십일 번 버스를 타고 한 번에 갈 겁니다.
그 라떼는 따뜻하게 드릴까요?
아까 거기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바람도 불고 여기도 맛있다고 로컬 맛집이라 그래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개성궁 돼지국밥 밀면 전문점. 이거는 수육국밥. 오, 고기 봐.
우리 있잖아.
이거는 돼지국밥 좀 다르대요. 돼지국밥하고 수육국밥하고. 그리고 깍두기하고 김치가 너무 맛있어요. 그다음에 여기는 우리 언니, 여기는 우리 형부. <laughs> 여기, 여기서 한 명 자도 되겠어.
이 view는 아주 끝내준다, 끝내준다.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그리고 동백섬은 아침에 가는 게 좋아. 노을 타임. 여러분, 여러분, say hi. <laughs> Hello.
Hello.
<laughs> 바닷가에 왔습니다.
어, 춥지 않은데?
달이 뜨고 있어요. 달. 노을 타임 맞긴 맞아.
예쁘게 나와?
어, 노을이 나와. 동백섬. 해운대 노을이 참 예쁘거든요. 우리가 전에 몇 년 전에 왔을 때 정말 보라색 가득한 노을을 보고 너무 반했었는데 오늘은 보라색이 아닐 것 같아요. 노을이 매일 떠도 왜 매일매일 색이 다르고 조금씩 다 다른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옛날 생각도 나고 좋습니다. 전에는 이런 건물 하나도 없었어요. 지금 저런 건물 때문에 꼭 뭐 홍콩 내지는 무슨 해외에 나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비행기가 지나갔나 봐요. 어머, 지금 옷 입고 저도 추운데 수영하시는 분 있어요. 와, 선수들인지 아니면 와. 우리는 만나면 이렇게 늘 하나는 찍고 하나는 찍히고 사진을 너무 좋아하는 가족입니다. 네, 멋있습니다. 시니어 모델 나가십니다. 모델의 겨울인데 가을 남자인 우리 형부. 로맨티스트 우리 형부.
완전 예뻐. 너무 다 근데
어떻게 찍어줄까? 가서 걸어보라 그랬더니 언니가 열심히 가네요. 열심히 갑니다. 영상을 한번 뽑아보려고 우리 언니, 우리 언니는 많이 출연시켜주는 게 좋대요. 실은 배가 안 고파서 굶었으면 딱 좋겠는데 여행 나와가지고 또 굶기는 그렇고 해운대 시장에 김밥이랑 이런 거 너무 맛있어서 시장 가보려고요.
이천이십사.
오, 해운대 바다 저녁에 오니까 너무 좋아요. 여러분도 오세요. <laughs> 하라면 다 하는 우리 언니입니다. 모델료는 없습니다. 그 장식 못지않네. <laughs> 자, 원래 가래, 가래떡을 좋아해요. 음, 맛있다. 자, 드시고 싶어요? 우리 먹어볼까 오늘 지금?
궁금하니까.
어?
연예인인 것 같아. 제가 몰라서 그렇지.
놀랍게도 우리 네 명이 다 꼼장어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서 오늘 처음으로 먹어보려고 지금 굽고 있습니다. 형부 표정이 어때? <laughs>
식감이 어떠신가요? 일 번 오독오독, 이 번 고소, 삼 번 모르겠다. 부드러움. 어떤가요?
뜨거워. 그냥 그게 좋아.
아, 맛있는지 모르겠어.
응, 응, 그러네. 근데 이거 더 졸여야 맛있을 것 같아. 이걸 줄기 먹고 봐요. 떡볶이, 떡볶이 하나, 순대 하나, 튀김, 그 다음에
여기 차려드릴게 음식 받아가세요.
김밥 하나.
김밥 하나. 고추 네 개, 순대, 떡볶이, 김밥 일 인분. 이건 불도 찍어주기도 해갖고.
괜찮은 응.
그러니까 음, 재밌다.
어, 간장 필요해요, 혹시?
저녁 먹고 배가 불러서 지금 바닷가를 걷고 있습니다. 운동을 해줘야 소화도 잘 되고 잠도 잘 자고. 언니 덕분에 해운대 바닷가가 너무 예쁘게 보이는 방에서 하룻밤을 자려고 그래요. 근데 바람 많이 불고 한파주의보라서 지금 엄청 추워요. 근데 걸으니까 괜찮습니다. 언니가 아주 옛날에 사십 년도 더 됐을 거예요. 신혼여행 왔던 호텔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야경도 너무 멋집니다. 와.
뭔 자국? 형부가 커피를 정주해갖고.
와.
응?
아침에도 너무 예쁘다. 아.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생각보다 뭐가, 뭐가 많거나 이러지는 않은데 음식이 좀, 어, 맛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여기 커튼을 쳐서 이쪽이나 이쪽이나 똑같나?
자몽 주스 너무 맛있다.
이거 보세요. 주스를 다 먹어봐야 하는 스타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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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스. 윤슬이 완전 바다를 다 뒤엎고 있어요. 어, 너무 좋아요. 여기 진짜 일 박 하면서 이 해안선 라인만 보는 걸로 엔돌핀이 충분히 도-, 나왔어요. 동백섬 운동하러 가려고요. 오랜만이라서 가니까 좋으네요. 날씨가 되게 춥기는 해요. 근데 아, 추운 게 좋아요. 더운 거보다. <laughs> 더울 때는 막 뒷목이 후끈후끈해지고 막 이러는데 추운 거는 뭐 스카프 같은 거로 감싸면 되니까 저는 더운 것보다 추운 것이 더 좋아요.
집에 나오는 여자.
음, 나무 과가 제주도에서 많이 보던 과예요. 이런 게 인제 보이네. <laughs> 날 추운 날은 우리가 아, 모자를 아니 쓸 수가 없지요.
아니, 머리 헤어스타일 때문에 써야 돼.
이거는 그때 에이펙 정상회의가 열렸던 누리마루의 모습입니다. 이쪽에서 본 누리마루의 모습입니다. 아, 오늘 날씨 진짜. 여기는 해운대 석각이라고 돼 있는 데를 내려가고 있어요. 해운대라는 이름이 예, 최치원 선생님의 아호에서 나온. 원래 우리 형부하고 언니하고 저하고 우리 딸하고가 여행 멤버예요. 국내 여행 코로나 때도 넷이 다닌 게 많은데 우리 남편과 우리 아들은 왜 없느냐? 우리 아들은 엄청 바쁘고 우리 남편도 아직 직장을 다니고 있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행 다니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아, 근데 얼마든지 다녀오라고 또, 어, 해주는 사람이라서 그렇게 다니는 겁니다. 대신 형부는 또 여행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멤버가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짜졌어요. 그래서 이제 혼자 가는 여행이 많을 것 같아요. 저는. 암석이 너무, 어, 암석이 너무 예뻐. 뭔가 했더니 이거 머리 찢지 말라고 이렇게 <laughs> 너무 재밌어. 이건 해파랑길 표시인가 봐요. 우리는 해파랑길을 걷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일이, 제가 아직도 일을 하고 있는데 프리랜서라서 이렇게 잠깐 잠깐 여행할 때는 일을 안 잡고 오거든요. 대신에 또 여행 안 다닐 때는 야근도 많이 하고, 어, 쉬는 날도 일하는 날이 더 많고 토요일도 없이 일을 해요. 제가 매일 놀러만 다니고 <laughs> 돈만 쓰고 살림도 안 하고 <laughs> 그렇지는 않답니다. <laughs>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운동도 가고 장 봐서 아침도 다 해놓고 그리고 항상 출근하고 거의 오래오래 일을 할 거예요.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
어, 저 뒤에는 건물들이 보이고 바다도 보이고 너무 좋습니다.
이쪽에서 한번 또 바다를 뒤로 배경으로 찍어볼게요. 여기 동상도 있었네요. 인어공주인가? 어, 인어상 맞네요. <laughs>
어, 어머.
오, 저기에 있네. 황금 인어상.
어, 우리 봤던 거 아니야? 호텔 잘 보이는 거 아니야? 응?
추락주의. 아, 공을 들고 있네요.
원래? 안 보여.
바닷갈매기들이 막 날아간다. 저 하얀 게 다 바닷갈매기들. 부산 갈매기들. 네, 조선비치가 나와요. <laughs> 이제 체크아웃을 하고 통해서 들어가는 입구가 있습니다. 체크아웃 중입니다. 로보트가 다니면서 청소하네요. 아쉽지만 체크아웃을 하고 나갑니다.
그러니까 산미를 신청을 했거든? 먹지만 <laughs> 왜 그랬을까?
우리가 지금 청사포에서 타는 걸로 예약을 해가지고 지금 청사포까지는 이 길로 해서 걸어갈 거예요. 날 단팥죽 파는 데도 있어요. 그래서 청사포까지 한 사십 분 정도 걷는다고 하니까 이쪽으로 걸어서 가고 올 때는 스카이캡슐을 타고 올 겁니다. 이거는 해변 열차예요. 어머, 해변 열차. <laughs> 카페같이 돼 있어. 완전 매진이라고.
해변 열차?
아니?
저거?
스카이캡슐.
좋네.
어, 그렇지.
어, 그 밖에서 찍어야지. 안에서는 바다만 보이지.
어, 그치. 응. 이것이 해변 열차입니다. 이것도 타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여기 굴이 있고 달맞이 제라고 써있네요. 외국인도 오고 있고. <laughs> 그래서 여기는 달맞이제. 아, 여기 저녁에 오면 여기에 조명이 켜졌던 것 같아요. 이쪽으로. 하다가 가는 길이 막혀서 다시 돌아와서 지금 이제 해변 열차 타고 성산포까지 간 거예요. 와, 사람들 많네요. 평일인데도 끝내줘요. <laughs> 하고 있습니다.
저기 걸어와.
너무 예쁘게 찍힌다.
차단되었던 지역입니다. 최근에 공개된 몽돌 해변에서는 파도와 몽돌이 부딪히는 차르르 차르르 소리를 들으며.
조용히 하시고. 너무 잘 어울려요, 모자. 끝, 끝.
카메라 좀 내려봐.
<laughs> 성사포에서 출발. 벽 한 면이 전부 연예인들. 속 시원한 대구탕.
응, 넣으니까 좋아. 조금만 넣어.
음.
약간 짜다.
알마리. 음. 여기는 또 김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완전 자본주의 국가.
속이 시원하다. 속 시원한 대구탕.
어, 속 시원해, 속 시원해. 그 말 맞다.
<laughs>
속 시원한 대구탕 맞다.
진짜 맛있어.
음.
음. 나쁘지 않아요. 육만 원짜리니. 와, 밤거리가 이렇게 화려할 줄 몰랐네. 와.
어, 약국도 가고 씨앗 호떡도 사고 그러려고 나왔는데, 우와, 해운대 시장 쪽 밤거리 네온 사인이 대단하네요. 바람도 엄청 불고 있어요. 우와, 이렇게 추운데 호떡 사 먹으러 줄 서고 있습니다.
바람이 너무 세다.
아침에 전복죽 먹으려고 이쪽에 팔레드시드 건물에 나왔는데, 어머, 요 앞에 바다가 너무 예뻐서 지금 영상을 찍어봐요. 이제 전복죽 먹고 커피 한잔 하고 그리고 이제 서울로 올라갈 거예요. 비행기가 기차보다 더 싸길래 비행기 예매했어요. 요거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거 되게 맛있거든요.
나한테 얘기하는 게 아닌가?
음, 음. 맛있게 드세요. 우리 아침에 라스트 만찬. 이게 완전 너무 별미예요. 별미. 배추 물김치. 어, 파도 봐. 파도가 엄청나.
바람 때문에?
어, 엄청 커.
역시 여기 이 근방이 좋긴 하네. 어제 여- 우리 여기서 노는 거 아니야?
저는 다시 못 사니까.
손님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언제나 정성을 다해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